거행토록 하겠습니다. 임명장, 성명, 염장호, 상기인은 사단법인 대한해외참전전우회 사무총장 및 이사로 임명함. 2016년 4월 20일 사단법인 대한해외참전전우회 회장 안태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장님이지. 네. 그래. 안태훈 회장님 마지막. 네, 이번에는 오늘이기까지 28년 동안 수고를 하신 우리 안태훈 회장님께서 경과보고 및 대사의 인사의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안태훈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힘찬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 안태훈 회장님은 연세대학교 공과대학을 졸업하셨고 연세대학교 경영대학원을 동대학원을 졸업하셨으며 1965년 청룡부대에 참전해서 짜빙동 전투 등 유명한 전투에 전공을 세우신 역전의 용사이십니다. 1970년 거대종합건설 대표이사를 역임하셨고 KDA 종합건설 주식회사를 경영하시고 재향군인의 양천구 회장 5, 6대 또 회장 9년을 역임하셨으며 대한해외참전 전후에 양천구 지부장 겸 중앙회 부회장, 회장을 역임하시면서 당시 박세직 회장님, 우리 박지도 장군님하고 동기생이죠. 현 대한해외참전 전우회를 28년 동안 이끄시면서 서울시 법인 또 그 밖에 여러 과정을 거쳐서 자기 집을 한 10채를 팔아서 진짜 투자하신 아주 희생적인 고생과 노고를 하셨습니다. 여기 김경희 사모님, 내조하신 사모님이 계신데 한번 일어나세요. 잠깐 올라오세요. 잠깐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저 옆으로 가세요. 옆으로. 저 옆으로 가세요. 옆으로. 옆으로 가세요. 옆으로. 신랑 옆으로. 잠깐만 계세요. 자, 여러분, 이 양주분에게 격려와 축하의 박수를 힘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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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됐습니다. 예, 여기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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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태훈 회장님, 예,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네, 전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사단법인이 있기까지 그 경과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08년 국가보훈처를 상대로 해서 허가 신청을 3회에 걸쳐서 1년 반 동안 허가 신청을 했습니다만은 쓰라린 고비를 넘기고 국가보훈처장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고보까지 했습니다. 그 결과 역시 그 서류가 반려돼가지고 아주 쓰라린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2009년 해외참전 전후의 사단법인을 국가보훈처로부터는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거기서 배운 약정과 보안 서류 등을 다 인지해가지고 국방부 사단법인을 신청해야 되겠다 해서 2009년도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일 어려운 것은 뭐냐? 우리 해외 참전 지금 12개국 전우들이 있는데 이 법인이 나오기까지는 그 회원들을 해외 참전 10개국에 파견됐던 그 회원들을 확보하는데 결정적인 문제가 거기에 걸려 있었습니다. 근데 무슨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개인정보니 뭐니 해가지고 이 회원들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자관 박방으로 그 회원 가입을 받아주는데 그 역할을 해나오는데 근 3년 걸려가지고 겨우 230명 전우를 확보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우 중에 한 30명이 그저 사단법인도 없는 부실한 단체에 저희는 참여할 수 없습니다 해가지고 한 30명이 빠져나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단법인이 어떤 방법으로 나야지, 사단법인이 안 나면 우리 해외 참전한 우리 후배 전우들을 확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2015년까지 회원 확보에 전력을 다해왔는 그 과정에서 2015년도 5월달에 제가 국방부에다가 조금 좀 미비된 점이 있습니다만은 사단법인 허가 신청을 했습니다. 했는데 그 결과 역시 신청한 지 9개월 만에 빠꾸당했어요. 또 다시 쓰라린 경험을 참 제가 당해봤지만 그래도 여기서 포기할 수가 없다. 그래서 또 다시 신청을 했습니다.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고맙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이 신청 과정에서 서류가 인감이 한 서너 번씩 전우 여러분들한테 요청한 적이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 전우님들이 불평 없이 인감 도장 가지고 올라와서 아낌없는 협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작년 10월 23일 날 부랴부랴 또 총회를 열어가지고 그 허가에 맞는 그 정관 총회 의결권 이걸 서류에, 허가의 서류에 맞는 그걸 맞춰가지고 또다시 국방부에 신청을 했습니다. 그 결과 2016년 3월 16일 드디어 우리 숙원사업인 사단법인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이렇게 하루 이틀에 사단법인이 나온 게 아니고 그 많은 세월 이 법인을 얻기까지는 엄청난 우여곡절이 참 많았습니다. 때로는 모든 걸 포기하고 그만둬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도 제가 많이 가졌습니다만 전국 회원들이 제가 전화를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회장님, 그 사단법이 언제 나와요? 그럴 때마다 이 가슴이 덜컹덜컹 무너지는 거예요.
제가 포기하려고도 이 전우들 생각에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다시 이를 악물고 이건 꼭 사단법인은 만들어 일고 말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심 아래 제가 그 많은 세월 모든 걸 다 버리고 오직 한 길을 택했어요. 법인을 내는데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여러분들 아시죠? 제가 그때마다 포기할 때마다 생각한 것이 있는데 대도무문이라고 있죠. 여러분들도 아시죠? 대도무문. 큰 뜻을 가지고 한 길을 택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꽉 닫혀있는 자문통 채워져 있는 저 문도 열릴 수 있다. 이것이 뭐 대도무문 아닙니까? 그걸 생각을 해가지고 포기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 어떤 분은 대통령도 됐는데 나 이 법인 하나 이거 예? 조그마한 소망인데 이거 못 만들겠느냐. 그 많은 우여곡절도 다 참고 넘어갈 수 있는 것이 대도무문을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그때마다. 그래서 오늘의 우리 숙원사업인 대한의 참전전에 국방부 사단법인이 정말로 저에게도 숙원사업이지만 저도 여러분들에게도 숙원사업이었죠? 맞죠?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런 과정을 거쳐서 그 고생한 보람이 오늘 이 자리에 대한민국 국군의 본거지인 육군본부에서 사단법인 일주기 총회를 만든 것을 여러분과 함께 정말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상 경과보고를 말씀드렸고, 이제 오늘의 그 본행사인 대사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박희도 명예회장님, 그리고 이진삼 참모총장님, 그 내 기민 여러분, 전국에서 아침 일찍이 본총회를 위해서 참석하신 회원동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 박희도 명예회장님께서는 그동안 사단법인도 없는 부실한 이 단체의 명예회장님으로서 그래도 우리를 버리지 않고 꿋꿋하게 우리 해외참전전우회의 그 명예회장으로서 굳건하게 지켜 나오신 우리 박희도 회장님, 저 큰 박수로 격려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런 박희도 회장님이 계셨기에 오늘의 영광된 이 대한의 참전전우회 사단법인이 실길 수 있다. 저는 그렇게 꼭 회장님이 안 계셨으면 저도 포기했을는지 모릅니다. 회장님이 딱 중심이 돼서 구심점 역할을 해준 그 덕으로 오늘의 대한의 참전전우회의 결과가 온 거 아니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회장님 정말로 존경합니다. 회장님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이 안 계셨으면 사실상 뭐 이게 가문이설이 아닙니다. 회장님이 안 계셨으면 저도 포기했어요. 그 회장님이 사단법인도 아닌 부실한 이 단체를 그래도 버리지 않으시고 오늘까지 지켜주신 우리 박희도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존경스럽습니다. 예, 우리 해외참전 전우회가 초창기 창설이 됐을 적에는 우리 박세직 회장님이 초대 회장님, 그리고 최명신 사령관님이 명예회장으로 해서 그야말로 30년 전후가 똘똘 뭉쳐 거대한 단체로서 발전을 했습니다만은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최명신 사령관과 박세직 회장이 그 해외참전 전우회를 버리고 베트남 전우회로 가셨어요. 그때 저도 사실 포기를 했습니다. 에이, 이런 대한의 참전전에는 내가 더 이상 참여할 수가 없다 해서 대한의 참전에서 저도 빠져나와 이참에 딴 단체에 가서 뭘 좀 해보자. 그때 마침 양천구 재향군의 회장을 뽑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제가 참여를 해가지고 그 양천구 재향군 회장이요, 저 김윤아 회장이요 계시지만 제가 5대, 6대, 7대 9년을 했어요.
9년을 하고 제가 나와가지고 가만히 해외 참전이 어떻게 뭐 명맥이 있나 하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전국의 그 해외 참전 시도 회장들이 저한테 찾아와서 제발 이 대한해외 참전 회장을 좀 맡아주십시오. 그래서 저도 그때 당시 회의를 느껴가지고 해외 참전을 떠나려고 했습니다만은, 간곡한 전국 시도 회장들이 저한테 부탁을 해서, 그래, 그러면 여러분들을 내가 저버릴 수가 없으니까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다시 2008년도부터 제가 이 법인 신청도 하고 해외 참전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최명신 사령관님과 우리 박세직 회장님이 우리 전우를 버렸습니다만, 그분들이 지금에 생각하니까 큰 보석을 남겨놓고 떠나셨어요. 번쩍번쩍 빛나는 다이아몬드 보석을 우리에게 남겨놓고 떠나셨어요. 지금 하늘나라에서 내려다보고 계시겠지만 그분들도 이 큰 보석인지를 모르고 계신데 인저는 알고 계실 거예요. 큰 보석을 남겨놓으셨다. 그 보석이 무슨 보석이에요? 바로 대한의 참전 전후의 이 간판입니다. 이걸 그분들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사령관님께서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 앞을 내려보는 미래의 대한의 참전 전후회를 이 양반이 만들어 놓고서 떠나셨는데, 이제는 아주 가슴 뭉클하게 아마 그 귀중한 대한의 참전 전후회를 놓고 갔구나. 근데 그걸 이거 만들어 놓고 가셨기 때문에 저분들은 영원히 이름이 남을 수 있는 그걸 만들어 놓고 가셨기 때문에 무엇보다 바꿀 수 없는 다이아몬드 보석을 남겨놓고 가셨어요. 이게 보석이라는 게 뭡니까? 진흙 속에 묻혀있으면 보석의 빛이 안 나요. 그동안에 이 국방부 호수가에 보면 진흙통에다 묻어놨어요.
예, 대한의 참전전우회가 왜 보석이냐? 대한민국이 살아있는 한 대한의 참전전우회는 무궁한 우리 전우의 그 이제 명예가 살아날 거고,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허가증에 보면 학술연구라고 돼 있어요. 학술연구가 뭐냐? 학술연구를 우리가 기본 사업으로 목적을 해서 해참전의 그 역사 기록이 대한민국 역사책에 기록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학술연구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대한의 참전전우회가 대한민국이 있는 한 100년, 1000년, 반만년 역사 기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말로 다이아몬드가 아닙니까?
네, 박수 한번 치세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다이아몬드.
박수 한번 치세요.
최명진 사령관님 지금 하늘나라에서 여길 내려다보고 계실 겁니다. 그분들은 떠나셨지만 그분들이 남겨놓은 대한의 참전 전후에 이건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흙속에 묻혀있던 이 다이아몬드를 다듬고 닦아주고 해서 더욱더 빛나는 다이아몬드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을 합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